예, 저기 저기 위에 계신 분들도 안녕하세요. 아니 속이 계신데 안녕하세요. 여기도 안녕하세요. 여기도 여기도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어머, 저 뒷골목까지 계셔. 어. 이를 어쩜 좋아, 이를 어쩜 좋아. 야, 오늘 오늘 지원이 오늘 지원이가 우리 구포시장을 들썩들썩 거리게 만들고 가야 되는데 저 혼자로는 안 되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하고 싶어요. 그래서 달려왔습니다. 여러분의 에너지와 지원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하, 아니, 내가 지원이가 구포시장에선 좀 맥히나 보다. 야, 이렇게 좋아할 수가 없다. 와, 그래 좋나? 나도 좋다. <laughs> 어, 정말 기분 너무 좋고 이렇게 격하게 반겨줄 줄 몰랐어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이 아이고, 알았어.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네, 알겠어요. 아유, 깜짝이야. 슬그머니 오셔가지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오늘 여러분들이 안전하게만 즐기시면 정말 끝내주게 재밌게 놀 수 있어요. 아시겠어요? 혹시라도 지원이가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막 여러분하고 막 가까이 있고 싶어갖고 막 그래도 여러분들은 절대로 안전을 지켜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야, 그러면 어떻게 에너지 좀 모아볼까요? 아, 근데 어쩜 좋아. 에너지 모아볼까요? 저기 끝에 있는 분들 안쓰럽다, 안쓰러워. 야, 아무튼 그러면 지원이가 먼저 쿵짜라짜짜짜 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여기 있는 에너지를 다 모아서 헤이를 외쳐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하실 수 있겠죠? 우리 구포시장이 생긴 이래 가장 큰 에너지를 전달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른손 주먹을 하늘 높이 번쩍 들어주세요. 오른손 주먹 하늘 높이 번쩍! 이야! 준비하시고 쿵짜라짜짜짜 파이다. 이렇게 해갖고 안 된다. 다시 한번. 그렇죠. 쿵짜라짜짜짜 짜짜짜! 미치겠다, 미치겠다, 진짜. 와, 나 집에 오늘 못 간다, 이제. 밤새도록 놀자! 좋습니다. 이 기세 그대로 갈 건데요. 회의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끝까지 달려가 주시길 바라면서 여러분의 박수 받으면서 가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박수! 다 같이 시작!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아리 아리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사랑 사랑하리요.
안 들려, 안 들려.
알다가도 모르는 게 인생이야. 스치듯 만났던 사랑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야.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아, 커피 한 잔 삐 꽂히면 술 한 잔. 난 오늘 밤을
준비하시고
여자이고 싶어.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아리 아리 아리요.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사랑 사랑하리요.
다시 한번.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아리 아리 아리요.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사랑 사랑하리요.
우리 에너지 다시 한번 갈게요. 준비됐나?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아리 아리 아리요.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사랑 사랑하리요. 오다 가다 만난 것도 운명이야. 한눈에 반했던 사랑 가슴이 아파도 사랑이야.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어, 커피 한 잔 삐 꽂히면 술 한 잔. 난 오늘 밤을
다시 한번
여자이고 싶어. 쿵짜라짜차 쿵짜라짜차 아리 아리 아리요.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 사랑하리.
마지막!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아리 아리 아리요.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 사랑하리요. 너만 사랑하리요.